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친자 확인을 하자며 난리를 치던 남편이 친자 확인 결과가 나온 뒤에 사과를 했지만 단호하게 거부하고 이혼 소송 중이라는 여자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이 힘들어서 며칠째 잠을 두 시간 정도씩밖에 못 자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아이를 어떻게 데리고 살아갈지 캄캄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 저는 결혼하고 칠 년이 넘도록 아이가 없었습니다. 병원에 가봤더니 남편 정자가 운동 능력이 떨어져서 자연임신이 될 가능성이 낮다고 하더군요. 병원에서는 시험관을 추천해서 시험관을 여러 번 시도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노력했지만 임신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삼 년 전부터는 병원도 가지 않고 살고 있었는데 기적처럼 임신이 되고 딸을 낳았습니다. 삼십 대 후반의 나이에 초산이라 많이 걱정을 했는데 임신기간 동안 산부인과에 갈 때마다 아이가 무척 건강하다는 말만 듣다가 진통도 오래 하지 않고 자연분만으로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기는 지금 오 개월 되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한 달 반 정도 되었을 때부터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젊은 시절부터 다니던 무당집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저와 남편 사이에는 아이가 없는 것으로 나오는데 아이가 생겼다는 것이 너무 이상하다고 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그 사실을 얘기하고 남편도 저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그 전부터 시어머니는 저를 무시하는 말들을 많이 해왔던 사람이고 아이가 태어난 후에는 아이까지 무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워낙에 그런 인간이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는데 이때 제가 반발을 하지 않은 것이 약점이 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무당이 우리 사이에 아이가 없다는 말을 한 것을 알게 된 이후부터 남편은 저에게 친자 확인을 요구했습니다. 어머니는 계속 다른 씨를 받아 제가 아이를 뵌 것이라고 하고 남편은 아이가 자기와 닮은 구석이 너무 없다며 저를 닥달했습니다. 남편도 미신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어느 때부터인가 아이와 자기의 다른 점만 찾고 있더라고요. 아빠와 자식이 왜 안 닮았겠어요? 눈썹 안에 있는 점도 같은 곳에 있고 윗입술이 얇은 것도 아빠를 닮은 것인데요. 아이는 얼굴이 갸름한 것만 저를 닮았습니다. 남편이 턱이 각진 모양인데 임신기간 동안 턱선만큼은 저를 닮았으면 하고 기도했고 제 바람대로 아이가 얼굴이 갸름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모유수유를 하며 아이를 돌보는 것도 힘든데 남편과 친자 확인 때문에 거의 이 주 동안 싸웠습니다. 저도 감정이 상할 대로 상했고 지치기도 해서 친자 확인하겠다고 했습니다. 친자 확인은 하되 아이가 남편 친자로 확인이 되더라도 저는 이혼하겠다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친자 확인하러 갈 때 이혼 서류도 같이 내고 오자고 했어요. 내가 시어머니와 당신으로부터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얼마나 큰 수치심을 느꼈는지 울며불며 설명했는데 네가 뭔가 걸리는 게 있으니까 검사도 하기 전에 이혼하자는 거 아니겠어? 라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이 말에 상처가 더 깊어졌습니다. 그 뒤로 남편은 친자 여부를 의심하는 것에서 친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가진 사람으로 바뀌더군요. 아이를 한번 쳐다보지도 않고 아이가 울면 애새끼 시끄럽게 군다고 막말하며 애새끼랑 나가라고 했습니다. 이때 제 마음이 완전히 돌아서 버렸습니다. 그 다음날 친정으로 왔어요. 태어난 지 몇 달밖에 안 된 아이, 얼마 있지도 않은 머리카락을 쪽집게로 눈물 흘리며 뽑았습니다. 머리카락 한 올 뽑을 때마다 진저리 치는 아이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얻은 정보대로 지퍼백에 아이 이름 적어서 아이 머리카락 열 가닥 정도를 넣고 이혼 서류도 작성해서 도장도 찍어 두었습니다. 너란 인간은 이제 우리 아이의 아빠가 아니다. 아빠 없이 자랄 아이가 걱정이 되지만 너 같은 아빠와 함께 사는 것보다 내가 혼자 키우며 사랑해주는 것이 훨씬 나을 것이다. 아이 앞에 얼씬거리지도 마라. 라고 적은 종이와 머리카락, 이혼 서류를 남편에게 보냈습니다. 제가 너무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는 인간이라는 욕을 먹을 각오로 솔직하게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저 솔직히 친자 확인 결과 나오면 남편 인생에 영원히 없을 자식, 남편이 한 짓으로 평생 못 보고 살게 될 것을 후회하는 모습 상상하며 버텼습니다. 몇 주 지난 뒤에 남편으로부터 연락이 오더라고요. 사색이 된 얼굴 참 볼만했습니다. 저를 무시하고 더러운 취급을 하고 아이마저도 부정으로 생긴 아이 취급하던 남편을 보니 제 마음이 어땠겠어요. 세상의 모든 다른 것은 용서가 되어도 남편과 시어머니만큼은 용서가 안 될 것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남편 하는 말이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엄마 때문이다. 엄마도 미신을 맹신해서 그랬던 것을 미안해한다 등등 이 모든 것을 엄마 핑계로 돌리더군요. 내 손이 남편의 얼굴에 닿는다는 것이 소름이 끼쳐서 따귀도 한 대 치지 못하고 나온 것이 후회가 됩니다. 남편에게 저는 당신 표정이 궁금해서 나온 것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나와 아이를 의심하는 것을 넘어서 내가 부정으로 아이를 낳았다고 확신을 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나와 아이에게 했던 말과 행동이 간단한 사과와 엄마 탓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일일 거라 생각하냐고 물어봤습니다.
네 어미에게 가서 전하라고 했어요. 니들 모자가 미신 때문에 앞으로 아이를 평생 못 보게 된 줄 알라고요. 이혼을 못하겠다고 하니 소송으로 당신과 힘든 싸움을 해야 하지만 이번 일은 하늘이 우리 아이에게 내려준 복이라고 생각한다고요. 이번 일이 아니었으면 너희 모자가 이렇게 미친 사람들인 것을 몰랐을 뻔했다고요. 우리 아이가 미친 인간을 아빠라고 하고 또 미친 늙은이를 할머니라고 하며 살게 되었을 것을 생각하면 소름 끼친다고요. 세상을 다 잃은 남편의 표정에 웃음이 나오는 것을 참느라 혼났네요. 그리고 소송 준비나 하라고 하고 나오려는데 잡는 손 몸서리치며 뿌리치고 나왔습니다. 그 후로 연락 오는 거 안 받았고요. 친정으로 전화하고 찾아오는 것 때문에 원룸 하나 얻어서 아이만 보며 살고 있는 중입니다. 아빠 없이 살아가야 할 아이가 안 돼 보여 눈물이 나기도 하지만 이런 아빠라면 없는 것이 나을 것이라고 저 스스로 위로하며 살고 있어요. 실제로 남편과 시어머니의 의심을 넘어선 확신 때문에 너무 힘들었고 또 비슷한 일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으니까요. 남편과 시모가 친정에 찾아와서 부모님이 미친 사람들 취급하며 경찰 부르고 강력 대응하고 있답니다. 제가 원룸으로 나오기 전에 부모님께 그 인간들 찾아오면 최대한 동영상을 촬영하거나 녹음을 하라고 휴대폰 사용법도 알려드렸어요. 한 번은 남편이 막무가내로 집에 들어와 저와 아이를 찾아 집 구석구석 뒤지길래 엄마가 동영상 촬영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뭘 찍냐며 남편이 엄마 휴대폰을 빼앗아서 던지는 바람에 휴대폰이 깨져버린 적도 있었답니다. 휴대폰 수리하고 영수증도 남겨놓고 영상도 남겨놓았답니다. 남편이라는 인간 술 먹고 밤에 찾아와서 친정집 앞에서 소리 지르고 행패를 부려 경찰을 세 차례나 부른 통화기록 다 수집되어 있습니다. 저 임신하기 전까지 나름 커리어우먼이었습니다. 임신하자마자 중견기업 팀장 자리에서 휴직 중이고요. 나이 마흔이 다 되어가는데 사실상 복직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와 아이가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말도 안 되는 의심을 받으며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고 한동안 살았지만 바보 같았던 제 자신을 자책하며 정신 차렸습니다. 아이 덕분에 정신줄 더 확실하게 잡았고요. 친자 확인 얘기 남편이 꺼내자마자 저도 모르게 이혼을 예감했나 봐요. 곧바로 남편이 저에게 자신 있으면 친자 확인하자, 어떤 새끼랑 놀아났냐 등등의 폭언들을 녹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보다 훨씬 심하게 말을 했지만 읽으시는 분들 기분 나쁘실까봐 많이 순화해서 적었습니다.
통화는 자동으로 녹음되는 어플이 깔려 있어서 시어머니와 통화한 내용, 녹음된 것들 전부 가지고 있습니다. 너희 둘 사이에는 애가 없다. 부정한 아이 데리고 나가라 등의 시어머니가 한 막말들이 녹음된 파일입니다. 변호사님은 이 정도 증거면 결혼 상태 유지가 불가능하다 판단이 되어 승소할 수 있고 친권과 위자료, 양육비도 전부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있었는데 남편은 제가 휴직 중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임신을 해서 남편과 시어머니가 직장을 그만두라 닥달해서 그만둔 것으로 얘기를 했지만 사실 휴직계를 낸 것이었거든요. 휴직하고 나니 남편은 한 달 생활비 하라고 삼십만 원 주었습니다. 모자라긴 했지만 제가 휴직 기간 동안 나오는 수당으로 생활비 보태고 남는 돈은 전부 저축해 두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모아놓은 돈이 육천만 원 가까이 되고 남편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직장을 그만두었다고 남편에게 말한 것과 몰래 적금을 들어놓은 것이 혹시 소송에 불리하지 않은지를 변호사에게 물어봤더니 재산 분할에 어느 정도 영향은 주겠지만 크게 불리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변호사님과 얘기를 할 때 너무 흥분을 하며 얘기를 하니 일단 정신과 상담을 받으라고 하시더군요. 소송 들어가기 전에 받는 게 오히려 좋다고 하시면서요. 네, 저 바보 같은 거 압니다. 아이도 없이 그런 인간 뭐가 좋다고 그 오랜 세월을 살았냐고 하시면 할 말 없어요. 하지만 인연을 끊어버리는 거 말처럼 쉽지는 않았습니다. 앞으로 아이와 둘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저를 가엽게 생각하셔서 바보 같다고 너무 욕하지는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인간 같지도 않은 남편과 시댁에서 탈출하게 되신 것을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얼른 소송이 끝나시고 승소하시고 아이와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